덕이네 네잎클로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덕이네 네잎클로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지인들이 다음 영상 안 올리냐고 해서 오늘 긴급 편성하게 되었습니다. 러닝맨이 셔플에서 러닝맨이 기본인데 몸의 중심이 이제 좌우로 이렇게 가면 안 되고 가운데에 있다 하거든요. 근데 하다 보면 이 오른쪽에도 가고 왼쪽으로도 가시는데 어느 정도 익어지면 중심을 잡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기본은 딱 무릎을 드는 자세거든요. 이 자세가 이제 출발 자세인데 일단 러닝맨부터 복습을 해보면 이 발이 오른발은 앞으로 왼발은 뒤로 하나 끌듯이 오면서 왼발을 들어 올리면서 둘 이렇게 하는데 주의하셔야 될 게 이게 하나 둘 이렇게 하면은 무릎이 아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리듬을 타면서 그 다음에 이제 발은 이렇게 스트레칭을 이제 해주면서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탕이 아니고 팅 정도로만 팅 이렇게 이리 하시면 됩니다. 설렁설렁 한다 생각하시고 이 동작을 부드럽게 한다고 생각하시면서 해야 무릎이 덜 아픕니다. 그 다음 동작은 이 번 런닝맨 리버스입니다. 리버스는 영어로 R E V R S E, R E V R S인데 거꾸로 된, 거꾸로 이제 하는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러닝맨이 발을 들고 앞으로 있는 가는 동작이었다면 여기서 이 오른발은 뒤로 갑니다. 뒤로 가고 왼발이 앞으로 가거든요. 하나, 나간 발이 이제 들어와야 되니까 끌면서 들어오고 둘, 하나, 다시 하나, 둘. 그 다음에 던발이 또 나가야 되거든요. 하나, 둘. 아, 잠깐만. 몸을 들고 이 발이 뒤로 갑니다. 앞발, 어, 왼발은 앞으로. 하나. 자, 이 나간 발, 오른발이 들어오면서 왼발은 들어줍니다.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사랑의 이야기 담뿍 담은 편지. 자, 이렇게 해야 됩니다.
시작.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사랑의 이야기 담뿍 담은 편지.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하늘이 푸른지 마음이 밝은지.
앞으로도 못가는데 뒤로가라쿠면 우찌되노?
자, 자, 러닝맨은 오른쪽 무릎을 들고 이 발이 앞으로 갔는데 이 발이 뒤로 갈 기라. 뒤로 가고 반대발은 앞으로 갈 기라. 어, 옳지. 나갔죠? 그래가지고 자, 나간 발이 들어와야 돼. 끌고 오면서 반대발을 들고, 그러면 또 든발이 뒤로 나가고, 그렇지. 또 나간 발이 들어오고.
나간 방이 들어오고
맞나? 잠깐만, 설명 이상하다. 오른쪽 물 들고, 자, 이게 앞으로 가는 게 아니고 뒤로 시작.
들고
갔다가 그 다음에 나간 발이 들고 오면서 들어오면서 반대발 들고, 그러면 또 반대발은 또 뒤로 나가고, 나간 발이 들, 들어오면서 반대발 들어오면서 들고, 또 든발이 뒤로 들어오면서 들고, 이게 이제 뒤로 가고 들어 나간 발이 들어오면서 들고, 이게 리버스라. 이게 리버스는 부드럽게 리듬을 타면서 자, 하는 거예요.
아이고 어려워. 이렇게
자, 오른발 든 거를 자, 뒤로 시작. 그렇지. 나간 발이 들어오면서 반대발 들어주고, 든발이 다시 나가고, 그렇지. 나간 발이 들어오면서 오른발 들고 든발이 뒤로. 그 다음에 또 나갔으니까 들어오고 들어주고, 그렇지. 나간 발이 또 들어오고. 이걸 좀 더 이제 빠르게 하면 하나, 둘, 옳지. 잘한다. 그렇지. 셋, 그렇지. 넷, 들어오고, 옳지. 하나, 그렇지. 둘, 셋, 넷. 이게 리버스. 해봐, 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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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해봐, 해봐.
아니 저 괜찮아요.
해봐, 해봐.
아니 아니 저 괜찮아요.
이거를 앞에 무게중심을 두고 좀 있다가 힘들면 잘 내려와서 풀어주고, 또 이렇게 힘을 줘서 하고, 하다가 힘들면 이렇게 해도 되고, 스트레칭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발을 이렇게 접, 접는 걸 해도 됩니다.
조명하니까 뭐, 뭐, 뭐 준비가? <laughs> 네.
그 제목 적는 거 있거든요. 그 제목 적는 거에 영어로 써주더라, 영어로 제목을. 그래서 제가 그걸 또 영어 그거를 또 지우고 한글로 적고 하는데, 뭐 어제 날씨가 좋았다 이렇게 한글로 적어 놓으면 구글에서 어제 한글이 어, 어제 날씨가 좋았다라고 영어로 써줘요.
음, 음.
그러면 그 태그 다는 그것도 영어로 써주고 막 이래서 제가 어떤 건 놔두고 어떤 거는 또 한글로 다시 수정하고 하는데, 그게 달라졌습니다. 증명이 되니까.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